예, 안녕하십니까? 예, 이제 또 오늘부터는 어떻게 진행될 거냐면은, 이제 이전에 무대예술전문인 그 책을 가지고 이제 많이 동영상 올렸어요. 1화부터 이제 마지막까지 해서 어떻게 보면 훑는 식으로 진행을 했었는데, 요즘 제가 시간이 많아요. 예, 그리고 요즘 뭐 트렌드, 뭐 사이버 교육의 트렌드긴 하죠. 뭐 저희는 계속 해왔지만, 그런 와중 속에서 이제 또 뭘 할까 하다가 무대 음향 책을 이제 천천히 이제 훑었으면은 이번엔 좀 시간을 내서 한 분야 분야마다 좀 자세히 한번 들어가 보자. 이렇게 해서 취지를 가지고 영상을 올리려고 합니다. 저희 동영상 강의의 가장 큰 장점은 항상 느끼겠지만 무편집, 무자막, 아무것도 없어요. 편집 없이 영상을 편하게 찍은 다음에 바로 그대로 올립니다. 제 지금 뭐 주위에 이제 영상 만드실 일이 있어서 만드시는 분들 보면은 편집이 힘들어요. 그러니까 제가 편집을 못하는 게 아니라 편집을 해봐서 알아요. 편집하는 거 엄청 힘듭니다. 특히 이제 편집자가 굉장히 힘들죠. 그래서 제가 편집을 알기 때문에 귀찮아서 편집을 안 합니다. 예, 그거 편하게 이해하시고, 대신 이제 뭐 시간 날 때마다 생각나는 대로 되게 편하게 작업을 하고 있어요. 저희는 노빠꾸 그냥 롱테이크, 예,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편하게 생각하시고, 또 하나, 저는 절대로까지는 아니지만 어렵게 안 합니다. <laughs> 왜냐? 저희 동영상을 보는 저희의 목적, 주 대상자로 하는 사람들이 대부분 중고등학생이에요. 아니면은 음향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 그런 사람들을 이제 대상으로 하다 보니까 항상 쉽게 쉽게 가려고 합니다. 왜냐? 저희 애들 이제 제가 가르치는 애들이 있어요. 무리들이 있어요. 이렇게 있는데, 저희 반은 이게 문과 친구들이 많아요. 음향을 하겠다고 이렇게 앞에 이제 각선이 길어지는데 막 1m가 100cm인지를 모르는 친구들이 있어요. 그런 친구들을 데리고 이제 음향을 하다 보니 저에게 는 스킬은 되게 쉽게 쉽게 가르치는 방법. 그러다 보니까 가끔 가다가 음향을 하시는 분들이 제 영상을 보시면, 아, 왜 이렇게 저렇게 대충 해, 저렇게 설렁설렁해 라고 할 수 있지만, 지금 이렇게 설렁설렁 해도 우리 애들 중에서는 못 알아듣는 애들이 반이에요.
그렇게 이해를 했으면 좋겠고요. 일단은 이제 오늘 첫 쉽게 하는 음향, 첫 번째로는 첫 번째를 할 거 없지만 일단 소리의 기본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려고 합니다. 그러니까 소리란 무엇인가? 가장 음향을 처음 배울 때 이론적으로 하는 얘기죠. 저는 그거를 이제 크게 두 가지로 생각을 해요. 하나는 Hz, 하나는 dB라고 합니다. 데시벨이라고 이야기를 하죠. 이 두 가지 특징에 그 소리의 기본적인 원리가 다 들어가 있어요. 물론 이거 말고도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럼 Hz란 무엇인가? 제가 소리의 가장 기본이라고 이야기하는 게 있어요. 저희 애들한테도 처음 음향 공부를 할 때 가장 먼저 물어보는 거 Hz를 가장 먼저 이제 아는지를 물어보고, 모른다 그러면 가장 먼저 기초적으로 가르쳐주죠. 일단은 Hz를 가기 전에 그 Hz가 만들어진 기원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합니다. 저희에게는 이제 그 뭐 단위라는 게 있잖아요. 뭐 1m, 뭐 1초, 뭐 아니면 온도 1도 이런 식으로 단위가 있을 때 이 단위를 기초로 한 그 소리의 뭐랄까 Hz 그냥 기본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왜 그렇게 만들었냐? 제가 안 만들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저한테 물어하지 마시고, 이건 기본적으로 똑같은 거예요. 1m가 왜 1m냐? 뭐 옛날 뭐 그 정확하게 기억 안 나는데 뭐 공식 있잖아요. 지구 반지름 재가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길이를 통일하고 뭐 그런 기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일단 1초라고 했을 때, 1초를 이제 기준으로 했을 때 소리가 1초에 몇 메타가 날아가느냐, 이게 기본적으로 여기서 시작합니다. 소리가 1초에 몇 메타 날아가느냐, 뭐 마하 몇 이런 식으로 얘기하기도 하죠. 그 남자들은 이제 맨날 마하 뭐 1, 2 이래가지고 음속, 초음속, 초음속으로 해가지고 소리보다 빠르냐 뭐 덜 빠르냐 뭐 이런 얘기를 하는데, 일단 각설하고 소리는 1초에 얼마나 멀리 날아갈 수 있을까 라고 했을 때 그 구하는 공식이 있습니다. 331.5 플러스 0.6T. 예, 여기가 T는 온도. 그래서 온도가 약 15도였을 때 0.685는 9. 그래서 340.5. 그래서 약 340m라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거, 온도에 따라서 소리는 변한다, 안 변한다? 변합니다. 온도에 따라서 짧게는 340, 330, 뭐 이렇게 초반대에서 길면은 뭐 30도 이상 되면은 뭐 300, 50까지 되겠죠. 이게 왜 중요하냐? 소리는 날씨에 따라 바뀐다 이거죠. 여름이랑 겨울이랑 소리가 틀립니다. 그래서 뭐 가끔 그런 거 있어요. 악기야 그렇다 치는데 음향 장비 막 처음에 막 세팅 딱 해놓고 이건 절대 만지면 안 돼 라고 하는 이제 엔지니어가 없는 공간들이 있어요. 근데 그날 비가 왔는지 비가 안 왔는지 나중에 뭐 습도도 이야기할 수 있겠지만, 이게 습도가 0일 때 기준입니다. 뭐 습도랑 온도에 따라서 소리는 조금씩 변한다. 소리의 속도가. 그렇기 때문에 음향을 하다 보면 날씨에 따라서 음색이 약간씩 바뀌는 게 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나중에 성장하게 되면 날씨에 따라 음색이 바뀌는 것을 느낄 수 있어야 합니다. 어찌됐건 이런 기본적인 공식에 의해서 소리는 1초에 340m를 날아간다라고 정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기준으로 해서 소리가 1초에 340m를 날아가는 이 사이클 하나의 기준을 1Hz라고 정했어요. 네. 그리고 이게 이제 1Hz라고 했을 때 1초에 두 번 진동을 하는 것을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서 두 번 진동을 하는 것을 2Hz라고 했어요. 여기 Z입니다. 그렇게 된다면 10번 진동을 하면 10Hz가 되겠죠? 100번 진동을 하면 100Hz가 되겠죠. 그리고 1000번 진동을 하면 1000Hz가 되겠죠? 10,000번 진동하면 여기서부터 이제 만 헤르츠라고 하기도 하고 10K라고 하죠. 10kHz. 그런 다음에 뭐 그러면 100 이상 하는데, 여기서 알아두셔야 될 게 사람의 가청 주파수라는 게 있어요. 가청 주파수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했을 때 사람이 20Hz에서 2만 헤르츠를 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소위 22만 아니면 20이라고 얘기를 해요. 20Hz에서 20kHz. 20kHz구나. 예. 예. 이런 식으로 진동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요거를 이제 알아두셔야 될 게, 제가 여기서 또 이제 약간 잔소리하면은 저희가 저희 애들 친구들한테는 이어폰을 쓰지 말라고 좀 잔소리를 하는 편이에요. 왜냐? 엔지니어는 귀가 생명이잖아요. 그 운동선수나 어느 한 조건에 있는 사람들 그런 거 있잖아요. 유재석이나 이제 뭐 되게 어느 성공한 사람들은 그런 거 있잖아요. 자기 몸 관리를 위해서 술도 안 마시고 막 이런 자기 몸 컨트롤을 하기 위해서 그런 뭐 술 안 마시고 뭐 이렇게 운동 열심히 하고 하는 것처럼, 엔지니어를 꿈꾸시는 분들은 가장 그 기본적으로 하셔야 될 게 귀를 보호하셔야 돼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엔지니어 한다고 하면서 이어폰 크게 한 다음에 음악 이렇게 세게 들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옛날에 어떤 분이 <coughs> 음향을 하고 싶다라고 하더라고요. 약간 늦은 나이에. 근데 그분이 항상 이어폰을 꽂고 계시길래 한번 체크를 해봤어요. 얼마만큼 듣는지 해보니까 그 사람이 16에서 16.5인가 밖에 못 듣는 거여서 그분이 처음 시작하시려는 분이라고 하길래 가끔 그분이 말귀를 못 알아들으시거든요. 그러니까 테스트를 해보니까 16점 몇씩 나와요. 그래서 그 친구죠. 생각해보면 저보다 나이 어리니까 그 친구한테 이제 얘기했죠. 하지 말아라. 왜냐면 이미 기본적으로 소리를 못 듣는다. 베토벤도 아니고 음향하려는 사람이 소리 16kHz 이상을 못 들으면 어떻게 음향하려고 하냐. 그냥 다른 거 해라. 이런 식으로 좀 했는데 음향을 하려고 하는 친구들 중에 소리 못 듣는 친구 있습니다. 저 같은 경우가 제가 18점 몇을 들어요. 지금 굉장히 좋은 겁니다. 저 같은 경우에 헤드폰, 그나마 들으면 헤드폰 끼고 이어폰 절대 안 끼는데 잘 관리하면 제 나이에 이걸 18kHz 이상을 들으실 수가 있는데 고등학생인데 17 듣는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음향하면서도. 그 친구한테 얘기했어요. 귀 조심하라고. 지금이라도 좀 아직 어리니까 지금이라도 좀 관리하라고. 잔소리를 하는데 안 들으면 어쩔 수 없습니다. 왜냐? 나중에 음향할 때 소리가 안 들려요. 믹싱을 해야 되는데 연주자들이 어떻게 해달라고 요청을 하는데 본인이 그 소리를 못 듣는 거예요. 스피커를 두 개 놓고 테스트를 해서 비교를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좋은지 본인이 체크를 못 해요. 그러면 엔지니어로서는 끝난 거죠. 그래서 귀 관리를 하라고 하는 겁니다. 참고적으로 저희 아들이 있어요. 아들 7살짜리랑 9살짜리가 있는데 테스트를 해봤어요. 뭐 2만까지 20만까지 20km까지 들을 수 있다고 하니까 9살 아들은 19km 초반까지 들었고요. 7살 아들이 19.5인가 뭐 그 정도까지 들었어요. 19.34까지 들었어요. 7살짜리 아들이 이제 테스트하는 게 있어가지고 소리가 띠띠띠 몇 번 하는지 체크를 해봤는데 7살짜리 아들은 19Hz, 19kHz까지 듣습니다. 일단 초등학생들은요. 예. 이 다음부터 귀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추후에 이제 음향을 하다가 이제 나이가 들면 들수록 이제 그게 이제 최소한 실력 있고 절정이 있을 때까지는 어느 정도 들어야죠. 관리를 해줘야 됩니다. 어쨌건 그래서 뭐 10kHz 이상이 있지만 보통 20kHz 안에서 음향 장비 모든 게 세팅되어 있어요. 왜냐? 사람이 가청 주파수가 20kHz 이하기 때문에 굳이 그 이상의 소리를 재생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했을 때 이제 예를 들어서 200Hz 정도 소리는 얼만큼 될까? 제가 oscillator가 있어가지고 oscillator는 원하는 주파수대의 소리를 이제 재생할 수 있는 그런 장치입니다. 한번 제가 재생을 해볼게요. 스피커를 안 켰구나. 스피커를 켰구나. 잠시만요. 이건 오시큐 아니고요. 볼게요. 200, 이게 200. 이 정도입니다. 들리시는 분에 요 정도쯤이 200입니다. 나중에 음향하면서 음향 실기 준비하시면서 막 어떻게 준비할까 하시는 분이 있는데, oscillator라고 해서 주파수 변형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걸로 주파수 청음 테스트 하세요. 이게 200인지 400인지 600인지 이런 것들 훈련하시면 조금씩 늡니다. 예. 저도 이거 좀 민감하게 훈련할 때는 좀 약간 예민해지는데 또 잘 안 하면 좀 약간 좀 둔해지기도 하더라고요. 어쨌건 200 정도면 굉장히 이제 저음 쪽에 속하는데, 200만 하더라도 여기 이제 200번, 1초에 200번 진동하는 걸 이제 200Hz라고 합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보통 이제 옛날에 화면 조정할 때 B 저희가 기준점으로 하는 게 1kHz죠. 1kHz 소리는 예, 들리시나요? 이 정도 소리. 예, 이게 이제 1kHz입니다. 이런 식으로 주파수 저음부터 고음까지 가는 것을 헤르츠라고 합니다. 이게 음의 기본적인 성질이고요. 또 하나 이거랑 다른 게 데시벨, dB입니다. 데시벨에 대해서 가장 간단하게 설명을 하면은, 데시벨은 말 그대로 소리의 크기예요. 소리의 이제 뭐 크기라고 볼 수 있는데, 뭐 거기 뭐 책을 보면은 구하는 공식이 있어요. 근데 구하는 공식 <clears throat> 뭐 로그 이런 걸 떠나가지고 어떻게 이해하시면 되냐? 데시벨은 비교예요. 뭐 크게 예를 들어 스피커 두 개가 있을 때 저희가 얘기할 때 스피커 두 개가 있으면은 예를 들어서 90dB, 90dB 스피커 두 개를 합치면 몇 dB가 되느냐? 소리가 두 배가 되면은 93dB가 됩니다. 그러니까 두 배라, 그러니까 소리가 두 배, 양이 두 배가 되면은 93dB고, 뭐 이게 네 개가 되면은 6dB가 올라가는 거죠. 3dB, 3dB 올라가니까 96dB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이제 소리의 그 크기를 이제 단위를 하는 건데, 데시벨은 상대적이에요. 뭐가 상대적이냐?
예를 들어서 라면을 끓인다고 했을 때 물을 500ml 넣었습니다. 500ml 넣은 상태에서 야, 물이 적은 것 같아. 지금 있는 상태에서 50%만 더 집어넣어 라고 하면 500ml 있을 상태는 50%를 더 집어넣어 그러면 그 50%라는 것이 250ml가 되잖아요. 근데 이게 800ml인 상태인데 물이 좀 적을 것 같아. 50%만 더 집어넣어. 그러면 이게 250ml가 아니라 400ml가 되죠. 그쵸? 그 느낌이에요. 데시벨은 어떤 기준, 어떤 대상에 있어서 3dB를 올려달라고 했을 때, 그러니까 Hz 같은 경우는 딱 명료화되어 있는데 데시벨에 대한 기본 그 성질은 주어진 어떤 A라는 거에서 뭐 3dB를 올리거나 뭐 6dB를 올리거나 올리게 되면 3dB는 A의 2배가 되는 거고 6dB는 4배를 올리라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이제 흔히 여기 fader에 이렇게 영향이 있죠. 그래서 fader에서 3dB 올리고 6dB 올리고 뭐 DI 박스에서 20dB 내리고 이런 모든 것들은 절대적이라기보다는 주어지는 소스에 관해서 비례하게 되어 있어요. 이거를 명심을 해주시면 돼요. 근데 이렇게 얘기를 했을 때 저 옛날에 어떤 TV를 보니까 뭐 소리를 외쳐라 해가지고 몇 dB 이상 되면은 뭐 소리, 뭐 센서가 감지하고 뭐 이런 게 있는데요, 나 그런 걸 봤는데요 라고 한다면 그건 약간 성질이 틀린 겁니다. SPL이라고 해요. SPLDB라고 얘기하는데 SPL은 말 그대로 절대값을 갖고 있는 거예요. 한마디로 SPL이라고 한다 그러면 0dB를 기준으로 해가지고 정해진 그 기준이 있어요. SPL은 그 뭐 1dB부터 해가지고 정해진 기준에 의해서 올라갔을 때 수치를 정한 게 있어서 SPL이라고 dB를 얘기할 때 SPL, 흔히 이제 저희 스피커 같은 경우는 뭐 스피커에 RMS나 뭐 피크치나 해가지고 스펙 같은 거 보면은 SPL 뭐 120, 뭐 8dB 뭐 이런 식으로 적혀 있는 게 있어요. 이거는 절대값. 저희가 기준을 잡은 거고요. 평상시에 저희가 콘솔에서 마이너스 20dB 하세요, 뭐 3dB를 올리세요, 이런 모든 것들은 주어진 소스가 어떤 거에 따라 틀려요. 왜냐면 생각해보세요. <coughs> 마이크 연결했는데 똑같이 마이크 연결했다 하더라도 gain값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에 따라서 fader를 0에서 마이너스 10으로 내렸을 때 결과론적으로 스피커 출력되는 게 틀리잖아요. 주어지는 입력에 따라 틀리기 때문에 기본적으로는 상대적인데 SPL은 약간 절대값을 갖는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제가 여기서 이 이야기를 왜 하느냐? 음향 콘솔을 만질 때 흔히 저음대랑 볼륨이 낮은 거랑 헷갈리는 친구들이 있어서 얘기를 해요. 흔히 이제 두 가지가 있는데 <clears throat> 하나는 로우 컷이에요. 로우 컷 아니면은 게이트. 이 두 개가 이제 틀린데, 로우 컷이랑 게이트는 보통 잡음이나 불필요한 소리를 제거할 때 사용합니다. 근데 이 로우 컷, 제가 뭐 나는 아니에요, 다 둘 다 이해를 해요 라고 하시는 분 여기서 끝나셔도 돼요, 영상은. 근데 로우 컷 개념과 게이트 개념이 헷갈리다 라고 생각하시면 더 들어보세요. 로우 컷은 dB랑 상관없이, 예를 들어 로우 컷이 기본 아날로그 콘솔에서는 뭐 80이나 100Hz에 뭐 고정되어 있는데, 디지털 콘솔은 뭐 로우 컷 그 범위를 약간 조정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200Hz의 low cut, 100Hz, 200Hz의 low cut을 건다라고 했을 때 로우 컷이 뭐 150 정도 되는 그 주파수 사인파라고 하면은 200Hz 이하는 볼륨 크기가 어떻게 됐던 깎입니다. 사라집니다. 게이트는 그 게이트를 쓸 때는 보통 뭐 드럼이나 불필요한 소리를 제거하기 위해서 바람 소리 이런 것들을 잔잔한 소리를 제거하기 위해 쓰는데, 게이트는 주파수랑 상관없이 그 헤르츠랑 상관없이 볼륨이, 그러니까 dB가 어느 기준 이하면은 문을 닫아버리는 거죠. 소리가 안 나오게 하는 거죠. 그 개념입니다. 그 개념을 제가 실험으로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은 제가 이제 그 oscillator를 통해 가지고 200Hz의 그 소리를 내보낼 겁니다. 내보낼 건데, 로우 컷은 제가 200 넉넉하게 잡아서 200 넘게 그 설정을 해놨어요. 어디 보자. 응? 로우 컷, 예. 그래서 소리가 났을 때 소리가 어떻게 깎이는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일단은 소리를 내볼게요. 200Hz입니다. 200Hz. 볼륨을 좀 작게 할게요. 볼륨이 작은 상태에서 로우 컷을 해보겠습니다. 예.
깎이죠? 잠시만요. 약간 이게 항목이 안 맞아서 아까는 제가 조정해 놨었구나. 150으로 제가 바꾸겠습니다. 예, 150Hz입니다. 150Hz라고 했을 때 400Hz low cut을 하면 예, 소리는 사라집니다. 거의 사라지고요. 볼륨이 적으나 작게 있습니다. 볼륨이 작아도 사라지고 소리가 커도 사라지게 됩니다. 그런데 고음일 때는 보세요. 고음으로 바꾸겠습니다. 제가 1kHz 정도로 바꾸겠습니다. 1kHz에서 소리가 커도 효과가 없고요. 로우 컷 하고 있습니다. 소리가 작아도 해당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로우 컷 같은 경우는 소리가 중요한 게 아니라 주파수가 기준치 이하였을 때는 소리를 이제 거의 뮤트처럼 이렇게 깍 없애버리는데, 그 기준치 이상일 때는 소리가 작건 크건 상관없이 해당이 안 된다는 거죠. 그 말씀을 드린 거. 게이트는 주파수랑 상관없이 볼륨이 어느 정도 이하면은 깎아버리는 거예요. 게이트로 제가 갈게요. 이번엔 게이트를 할 건데 똑같습니다. 게이트 상태에서 좀 볼륨 높을 때는 게이트 제가 눌렀는데 그 효과가 없는 상태입니다. 근데 대신 볼륨이 작다라고 하면은 게이트 누르면 소리가 사라지게 되는 거죠. 그 로우 컷이랑 틀리게 로우 컷 바로 깎이는데 게이트는 이게 그 어택 타임이라고 해가지고 그 적용이 좀 약간 그 시간이 있어요. 그게 약간 차이가 있습니다. 그래서 게이트 풀면은 소리가 나오지만 게이트를 걸면 소리가 사라집니다. 저음일 때 비교해 볼게요. 저음 소리가 클 때는 게이트를 제가 눌러도 전혀 효과가 없지만 소리가 작으면 게이트를 누르면은 소리가 사라지는 거죠. 어쨌건 이 말씀을 드리는 거는 소리의 특징이 Hz랑 뭐 dB가 있을 때 보통 이제 그 모르시는 분들이 뭐 약간 잡음 같은 걸 제거하기 위해서 low cut 쓰고 뭐 그게 안 되면은 뭐 게이트 말고 노이즈 게이트라고 있어요. 노이즈 게이트는 일단 특정 주파수 이하 소리를 없애버리는 노이즈 게이트 있는데, 그런 것들을 적용하는데 어찌됐건 가끔 가다가 그냥 잡음은 무조건 Hz가 낮은 거라고 생각하시는 경우가 가끔 있어요. 그래서 뭐 low cut을 했는데 왜 잡음이 안 잡히지 뭐 이렇게 하시는 분도 계세요. 그리고 뭐 게이트를 걸었는데 어떤 게 마음에 안 드는 게 소리가 나지 뭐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는데, 정리하자면은 Hz는 주파수기 때문에 저음과 고음이 있고 dB는 볼륨 낮은 거랑 큰 게 있는 거죠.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원하는 주파수를 제거할 때 이걸 low cut으로 할 거냐 아니면 게이트로 할 거냐, 이것을 상황을 보고 판단하셔야 된다는 거죠. 어찌됐건 이번 시간에 얘기한 거는 어찌됐건 소리의 큰 두 가지 특징, Hz랑 dB가 있다. 데시벨이죠. 데시벨이 있다라는 것들을 이렇게 설명해 드리고자 합니다. 그리고 거기에 맞는 outboard 설정 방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눴습니다.